어,
근데 벌써 때는 늦었지 뭐.
그쵸. 노, 늦으면 어쩔 수 없어요. 와, 심하네.
보다 더 심한 게 이제 오른쪽 저거 봐. 저기는 아예 그 사람이 엑스텐에어를 딱 치더니 아. 동생이 이거 끝내준대야. 이거 하고 친 데만 깨시를 딱 누르고 있다는 겨.
어,
예.
<laughs> 그 양반도 한 칠십만 평 뿌렸거든.
와, 칠십만 평이요?
어, 많이 뿌렸네.
어.
아, 좀 심하다고 봐야죠.
이건 좀 심하다고 보셔야 되는 거고.
예.
아,
이 깨씨무늬병 보면은 뭐 미량요소 결핍에 의해서 오는 부분도 있는데,
예. 음, 예, 예.
과하게 잘 됐다 싶어야 쓸리기도 하고 뭐 이런 거예요. 이게 수리수리 해야지 이게 수확량이 많이 나오는 거거든.
어, 음, 음,
너무 꼿꼿하게 서 있고 밭에 있는 거는 이게 수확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예. 음, 예.
엑스텐에어 때문에 이게 좀 이삭도 크고 뭐 수확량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어.
이 정도면 좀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아, 진짜 포장이 깨끗해요. 이거는 대응을 거의 안 하셨나 보네.
아, 이거 고난이도 신데?
어이, 이거 봐, 이거 봐. 심하다.
우와. 아, 근데 원래 여기 깨씨가 많았던데요? 아니면은?
아, 이게 보면
예.
심하게 오는 해가 있고,
아,
요거 요 오른쪽 거 있잖아 지금.
예.
이거 언제지? 비 온 다음 날 하도 뿌려달라고 그래서 마, 마지막으로 한번 뿌려준 게. <laughs> 근데 벌써 때는 늦었지 뭐.
어,
음,
그쵸. 노, 늦으면 어쩔 수 없어요. 와, 심하네.
보다 더 심한 게 이제 오른쪽 저거 봐. 저기는 아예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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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잖아.
들어졌네.
저건 이삭도 나달도 거의 투정이잖아.
이게 언제 뿌린 거죠, 그러면? 구월 초에요? 어,
한 번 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올라왔어요.
네. 한 번 와서 이삭 다 올라오면 그때 뿌린 거예요. 아,
원래 그 전에 한 번 해요. 조생종 양파 캐내고.
아, 양파 캐내고
음,
어.
심으신 거고.
여기는 엑스텐이야.
음, 잘 됐네, 그래도.
여기도 여기도 엑스텐이에요.
비가 많이 오긴 많이 왔나 보네. 키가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안 쓰러지고.
근데 지금 나달이 한참 무거운 상태라.
예. 야, 여기 드론 날리기 진짜 좋겠다.
<laughs> 요거까지 내가 뿌렸어. 요, 요, 저, 저 밑에 거까지.
예.
여긴 수확이 언제죠, 그러면?
아, 지금 논에 물만 빠지고 바닥만 마르고 하면은 들어가서 빌 테세요 지금.
예. 예. 아. 아, 그래요?
예.
어. 어.
요 요거까지 뿌렸어. 뭐 저기 저, 저 저거까지.
저, 여기까지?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안 뿌렸는데 여기서부터는 좀 심해지잖아, 그죠?
예?
그죠?
아, 그러네.
응.
깨씨가 보이네.
응.
카메라에 담기려나? 잠깐만요.
지금 뭐
한번 세워주세요. 아, 깨씨가 보이네. 아, 올 때까지, 올 때까지 깨씨가 안 보였는데? 여기 오니까 딱 보이네. 어, 희한하네. 아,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다 깨씨가 오긴 왔네.
이제 양파 마늘 마늘 겹치.
음.
생기가
이게 엑스텐에어가 식기도 좀 빨리 이거 내 거보다 일찍 심은 건데 이렇구나.
응.
내 거는 한 보름 정도 늦게 심었는데 노릇 노릇노릇한 뿌리가 벌써 보여.
예.
고민을 많이 해서 나온 거지. 좀 때려 찍은 거예요.
나도 해보니까 알겠어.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슈터 저걸로 날리잖아요. 시골 시골이 제일 심하네.
예? 저건 좀 심하네. 여기가 이거. 야, 이거 왜
아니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거야 이게. 심하게 온대는.
에? 이게 그만하면 괜찮은 거예요?
아 지금 심하다면 얘가 하얗게 말랐다니까.
다, 다 말랐지.
아 심한데 한번 찍어 찍어 줄까?
어, 네.
근데 병은 안 하잖아.
와, 장난 아니네.
깨시가 없네, 진짜.
여기 내가 다 뿌린 거야.
아, 이쪽은 뿌려주고 반대편 안 뿌려주고. 아, 아까 충주에서는 너무 잘 돼가지고 와. 그래.
과하게 잘 됐다 싶어야 쓸리기도 하고 뭐 이런 거야. 이게 수리수리 해야지 이게 수확량이 많이 나오는 거거든.
어, 어. 음.
너무 꼿꼿하게 서 있고 밭에 있는 거는 그 수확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예. 음.
그 사람이 엑스텐에어를 딱 치더니 동생 이거 끝내준대야. 이거 하고 침대만 깨시를 딱 누르고 있다는 겨.
어,
예.
<laughs> 그 양반도 한 칠십만 평 뿌렸거든.
와, 칠십만 평이요?
어, 많이 뿌렸네.
어.
아이.
어, 내 얼굴 나오면 안 돼.
<laughs> 이게 <clears throat> 늦게 심은 거예요?
예. 근데 요거는 오월 달에 심은 거고, 요건 유월 이십이일 날.
이거는요? 아, 요게 이 포장이 유월 이십이일 날, 이건 오월 달.
예. 예.
아, 근데 좀 깨치기 왔네.
오월 초에 저 안에 들어가 보면 더 심해. 근데 살짝 옮겨 붙는 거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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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쪽이 심하네요.
예.
아, 조금 전파가 되긴 했네.
예. 근데 저 안쪽에는 깨끗하잖아요.
예.
약을 한 번 더 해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수확의 예정이 언제세요? 이거는?
한 십 일 이후.
십 일 이후?
예.
아이, 그러면 뭐 끝났죠, 뭐.
예, 글쎄.
이쪽에 좀 옮기긴 했는데, 열흘 뒤면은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잎이 보자. 그 십 일 이후에 하면은 벼가 누렇지도 않은데 그냥 수확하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조생종 특성상 좀 빨리 연그러요.
예. 아, 은근히 속도가?
연그는 속도가 좀 빨라. 예.
하, 이쪽은 조생종은 아닌 것 같은데?
예, 이거는
여긴 방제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많이
이제 피해가 좀 나달해도.
나달에도 갔네, 여기는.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것도 심한 건 아니다.
예,
<laughs> 올해 워낙 심해가지고 다른 데보단 좀 덜하다는 게 이 정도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이게 지금 자꾸 옮겨 붙고 있는 중이라.
예. 여기가 조금 신경은 좀 쓰이시겠네.
예,
가오 저쪽 안, 요 라인 끝에만 너, 벗어나도 저기만 가도 없는데 여기는 확실히 좀 옮겨 붙네.
예, 음,
병이 원래 어쩔 수 없죠.
예. 할 수 없죠.
피가 좀 있네.
아니,
<laughs> 아, 근데 잎이 확실히 좀 넓은 것 같아요.
예.
원래 품, 품종 차이인가?
두툼하고
그건 아닌데.
두껍고.
네.
여기 다시 별로 몇 개월 만에 날린 건데, 이거?
조그만한 건 자신 있잖아요.
되는 거죠?
네, 됐습니다. 음. 너무 빨라요. 천천히 가셔야 돼요. 음. 에? 저기 아까 찍었던 데에서 하우스 넘어서 아,
윙윙 소리 나니까 드론이 어디 있어요? 아, 하늘에 있구나.
아 여기도 심하네. 이 정도면 이, 이 지역에서도 괜찮은 편이에요?
좀 심하다고 봐야죠.
이건 좀 심하다고 보셔야 되는 거고.
예.
아,
그리고 이건 좀 그 일찍 발병했기 때문에 지금 나달에도 피해가 좀 있는 것 같고, 그 수확량은 대체적으로 좀 피해가 심할, 많을 것 같아요.
예. 아, 수, 나달의 피해가 있기 때문에 수확을 좀 하더라도 거기 수확량이 좀 걸러내고 뭐 하다 보면은 좀 감소가 많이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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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가 많이 된, 예.
원래 이쪽 지역이 깨씨무늬병이 많이 발생하나요?
아, 올해가 유난히 심한 것 같아요.
올해가 유난히 심해요.
예.
아, 원?
원래 관행적으로 일 년에 수도작 같은 경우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기본으로 해야 되는데, 그냥 한 번만 하고 마시고, 예.
네. 네. 한 번만 하고 마시고. 아,
그리고 아예 안 하신 분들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올해 깨씨무늬병이 유난히 더 많이 번지는 것 같고 더 심한 것 같아요.
음, 음. 약을 안 하시는 분이 계세요?
예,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있기는.
<laughs>
<laughs>
그렇구나. 올해 뭐 여기 지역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다 깨씨무늬병이 많이 문제가 돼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근데 오다 보니까 또 깨끗한 지역도 있더라고요.
예. 이 깨씨무늬병 보면은 뭐 미량요소 결핍에 의해서 오는 부분도 있는데, 그러니까 방제를 하실 때 뭐 미량요소 중에 뭐 망간이라든지 철 이런 게 포함된 영양제를 같이 혼용해서 주시면은 뭐 이게 깨씨무늬병 좀 경감시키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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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음,
그 슈테크라는 회사에서 수입해서 팔고 있는 그 엑스텐에어라는 그 사종복비 제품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질소인산가리부터 각종 미량요소, 특히 망간, 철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삭이 나오는 시기 뭐 그때 한번 쳐주시고, 그리고 완전히 나온 다음에 한번 쳐주시면은 이게 깨씨무늬병을 억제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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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여기는 사장님 놈이잖아요. <laughs> 여기는 깨끗하네요.
예, 바로 옆논 같은 경우 지금 깨씨무늬병이 한창 번지고 있는데, 그, 이거는 그래도 그 방제를 두 번 했거든요.
예. 예.
이삭 올라오는 시기에 한 번, 그리고 다 올라와서 그 얼추 좀 고개 숙이려고 할 때 한 번, 그 두 번 다 엑스텐에어라는 제품을 같이 해서 방제를 했어요.
아. 예. 수분령 할 때 한번, 음. 예. 예, 사용, 방제하셨고.
예.
이게 아까 설명하실 때 양파를 수확하시고 난 다음에 유월 이십이일 날 정식했었고, 품종이 뭐죠, 이게?
예. 이십이일 날. 예. 해담이라는 품종인데, 그 조생종배예요.
아, 해담이에요? 예.
예.
조생종보예요? 아, 그러면 곧 수확을 하셔야겠네요.
아, 예. 한 십 일에서 십오 일 후에, 예, 수확할 예정이에요.
예. 예. 그러면 시월 초?
예.
구월 말에서 시월 초?
그 엑스텐에어가 음, 일정 부분 이삭비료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예. 아, 이삭, 이삭거름은 어떻게 하셨어요, 여기는?
이게 이삭거름은 안 했어요.
아, 이삭거름 안 하셨어요?
예.
그러면 밑, 밑거름을 완엽, 아, 완엽성을 넣으시고, 아, 이삭비료는 안 하셨고, 두 번 하신 거죠.
예, 밑거름을 이제 완효성으로 넣고, 음, 저기 이삭비료는 안 하고 엑스텐에어를 두 번 한 거죠. 예.
아, 밑거름을 좋은 걸 집어넣으시면 엑센에 두 번만 해도 이 정도까지 되는구나.
예. 이게 조생종이면서 수확, 수확량도 일, 좀 어느 정도 많은 품종인데, 그래도 이게 엑스텐에어 때문에 이게 좀 이삭도 크고, 뭐 수확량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이 정도면 좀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아, 진짜 포장이 깨끗해요. 저기 피 좀 올라온 거 몇 개 저거는 뜯으면 되니까. 근데 되게 깨끗하고 이, 잎이 제가 옆에 봤을 때 뭐 저쪽은 이미 깨씨무늬병이 발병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지엽들 보면은 전체적으로 잎이 좀 더 넓은 느낌이 좀 들고요.
예.
나달 개수도 좀 많은 것 같고, 눌러보면은 다른 분이 얘기하실 게 요게 맨 끝에 요런 부분은 좀 자, 알이 잘 안 차는데 그런 데까지도 잘 찰 것 같은 느낌?
예.
아, 요건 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조금 있구나.
예.
<laughs> 볏대가 그래서 방제를 진짜 잘하신 것 같은데 기종이 뭐였어요, 사장님?
예, 에이에프아이사의 에프엑스, 예.
아, 에프엑스 쓰셨구나.
예.
네, 육십 리터. 그러면 요거 하나, 이 면적이 얼마 정도 되죠?
요게 한 구백 평 가량 됩니다.
구백 평 정도?
예.
그럼 이 구백 평 할 때 물량을 얼마 잡으셨어요?
한 십오 리터 정도 뿌린 것 같아요. 여기.
아, 십오 리터 정도?
예.
구백 평 십오 리터에 살균제 하나, 살충제 하나, 엑스텐에어 하나.
예. 예.
그렇게 해서 좋습니다.
그렇게 세 가지 해서 두 번 방제했어요.
예, 두 번 방제.
예.
구백 평에 십오 리터?
예.
흠뻑 주셨겠네요.
그렇죠. 좀 흠뻑 주는 편이죠.
<laughs> 흠뻑 주시는 편이네.
<laughs> 기종 자체가 크니까 뭐 천 평에 십오 리터 정도 뿌려도 뭐 부담이 전혀 안 가요.
아. 예. 예. 아, 부담 전혀 없으시고.
기체가. 예.
아, 하실 때 뭐, 방제를 하시는데, 좀 약간 기체가 크다 보니까, 약간 좀 그 뭐지, 눌러가지고 뭐 엎친다던가, 넘어진다던가 그런 피해는 없으셨어요?
예. 예.
아, 그런 피해는 거의 없고요.
네.
그러니까 이삭 올라올 때나, 그러니까 이- 올라와서 고개 숙이기 시작할 때, 그때까지는 낮게 떠도 벼가 다 버텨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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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버텨요?
웬만하면. 예.
네.
그때까지는 쓸 일이 없는데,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좀 낮게 뜨면은 좀 위험하겠죠.
네. 그때 위험하죠. 예.
예.
낮게 떠도 상관없는데 한 군데서 머무르면 안 되고요.
아, 그렇죠.
빨리 지나가야 돼요.
예, 맞아요.
<laughs> 예.
호버링 하는 자리는 그, 예.
거기는 좀 세-, 어느 정도 작아도 hovering을 하면 그 거긴 엎어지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원래 여기도 영양제를 잘 안 쓰시죠.
예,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아, 근데 이제 쓰시겠네요.
예.
<laughs>
그리고 엑스텐에어 같은 경우 정제가 잘 돼서 그런지 혼합도 잘 되고 다른 약제하고도 잘 섞이고, 그리고 살균제 같은 경우 이것저것 써보면은 간혹 엉키는 영양제들이 있거든요.
예. 아, 네. 네. 네네네.
예, 잘 안, 안 녹고 층이 분리가 되고.
예. 예.
근데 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런 문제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음.
보통 영양제들 보면은 아무리 흔들어서 이게 비워도 병 밑에 침전물이 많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근데 이 엑스텐에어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신경 써서 흔들어서 비우면은 거의 안 남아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정제도 잘 돼 있는, 있고, 어, 그 정제가 잘 돼 있으니까 흡수율도 그만큼 좋을 것 같아요.
네.
작물에.
엑스텐에어를 제가 좀 부가 설명을 좀만 더 드리자면, 그냥 되게 단순해요.
예.
거의 보증 성분이 다 포함돼, 다 표기가 돼 있고, 사실 영양제가 그 보증 성분 자체가 표기가 안 돼 있는 경우가 좀 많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일반적인 경우에. 근데 요거는 이제 다 표기가 돼 있고, 철, 망간, 아연, 뭐 미량요소가 엔피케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다른 것도 비교해 보려고 제품을 가져왔는데, 엔피케이 제품들 뭐 나오는 건 병이 부푼다던가 쪼그라든다던가 외형의 변화가 생기는데, 요거는 제가 사 년 전에 갖고 온 제품을 봐도 병이 그대로 원형 상태로 유지가 되고, 미량 요소가 사실 chelate 된 거랑 안 된 거랑 차이가 많이 나는데, 흡수율이 chelate가 이디티에이 chelate가 돼 있기 때문에 흡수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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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
아, 예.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피에이치가 육 점 칠입니다.
예.
그 얘기는 뭐냐면 농약들이 대부분 약산성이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피에이치도 비슷해가지고 거기에서 나오는 물리적인 뭐 안 좋은 점, 엉기는 점 없는 이유가 피에이치 그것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사실 저희가 저도 뭐 다른 규산제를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웬만하면 규산은 농약이랑 혼용하지 마시고 단제로 뿌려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
왜냐면 규산 자체가 알칼리성이다 보니까 엉기는 경우가 좀 많아요.
예. 음.
그래서 오히려 뿌려주실 때는 이제 농약이랑 같이 들어가게 되면 약효가 조금 더 경감될 수 있는 위험성이 좀 있기 때문에 아예 저는 초반에 규산을 쓰실 거면 초반에 규산을 같이 섞여주시고, 아니면은 규산은 좀 단제로 뿌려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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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laughs> 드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권장을 해드리는 거고요.
네. 그렇죠. 가능하죠.
제가 주로 판매하는 지역에서는 지금 시기에 영양제만 따로 주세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분들은 좀 영양제를 한 번 주고 두 번 주고 세 번 준 데랑 수확량 차이가 많은 거를 이미 이, 삼 년 전부터 느끼셔가지고 그렇게 많이 하셨는데, 올해 쌀값도 좋고 앞으로 쌀값이 계속 오를 것 같으니까 영양제 수요가 좀 더 <laughs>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예.
양파도 이제 또 심으셔야 되잖아요.
아, 예. 양파는 뭐 시월 말경에, 예, 심을 예정이에요.
시월 말경에. 아, 원래 작년에, 아니, 올해죠? 올해 맨 처음에 양파였나요? 아니면은 사장님 쓰셨던 게 마늘이었나요? 그때 엑스텐에 쓰, 쓰셨을 때?
아, 마늘하고 양파 두 개 다 썼었죠.
두 개 다 하셨어요?
예.
예. 그때는 좀 어떠셨어요?
그 양파 같은 경우 그 잎의 색깔이 중요한데, 그 어느 정도 이렇게 어떤 시기에 살짝 탈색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예. 예. 네.
그때 이제 엑스텐에어를 뿌렸더니 한 이, 삼 일 뒤에 금방 다시 회복되고, 예, 색깔이 짙어지고 그런 효과를 직접 경, 경험했습니다.
예. 아, 회복되고요. 아, 아, 예.
예.
엑스텐에어가 십, 십, 십이 들어가가지고 균형생장이라서 사실 구근 쪽에 영양분이 얼마큼 가는지는 제가 저도 장담은 못하는데 내년도에 신제품으로 또 하나 나오니까 그걸로 한번 같이 한번 또 시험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때는 그거는 이제 좀 비대기 위주에 써야 되겠네요.
예. 예, 비대기, 비대시키려고 하는 거라서 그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아, 올해 전체적으로 사장님 포장 한번 다 봤는데 다 잘 깨끗하고 깨씨무늬병 없이 잘 돼가지고 저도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예.
<laughs> 내년에도 잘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올해 방제는 한 얼만큼 하셨어요?
한 삼십칠만 평 정도 했습니다.
삼십칠만 평이요?
예.
아, 논농사가 주죠?
예, 그렇습니다.
예. 사장님은 뭐, 할 때 영양제는 원래 같이 안 섞으려고 하지 않아요? 여기 있는 분들은?
대부분 농가들은 안 섞으려고 해요.
예. 왜 그렇죠?
그냥 효과도 검증이 안 됐고, 그냥 돈만 비싸니까, 돈 버린다고 생각을 하니까 별로
음, 아, 예.
영양제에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래요?
응.
어, 근데,
근데 엑스텐에어를 쳐보고 한 번 쳐본 사람들은 효과를 보고 두 번 쳤어요.
예. 아, 한번 쳐보신 분들은, 예.
예.
그래도 안 치시는 분들이 많나 보네요.
아직까지는 많아요. 어, 내년부터는 좀 확산이 될 것 같긴 해요.
아직까지는 많으시고. 예. 사장님 뭐 드론 하시면서 처방하실 때 약도 처방 가능하시니까 하실 때 영양제를 추천하세요?
이제 하려고요.
이제 하시려고.
예.
어. 사장님도 이제 몸소 보시고 느끼니까 그래가지고 하시는구나.
아, 그렇지. 예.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정도면은 양호한 편이라고요?
수확은 가능하죠.
수확은 가능하고, 아까 오다가 차에서 보니까 정말 심한 거 있는데
네. 거기는 기존 수확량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가 될 것 같, 같습니다.
사십 퍼센트 정도나?
네.
어. 거기 원래 이쪽 지역이 깨씨무늬병이 좀 많나요?
계속 해마다 걸리는 데는 계속 걸려요.
예.
근데 엑스텐에어 쓰신 분들은 작년에 걸렸었는데 올해 많이 눌러줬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거든요.
아, 그러셨고. 그래서 추가로 뭐 쳐달라고 또 요청 오신 데도 계셨고.
있었죠.
예.
근데 엑스텐에어가 없어서 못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아이, 뭐 그렇게. <laughs> 예, 약이 올해 좀 부족했죠.
네.
수요가 좀 많아지다 보니까 작년보다 제가 두 배 준비했는데 올해 또 했고 내년도도 좀 충분히 더 많이 준비하려고 노력 중인데, 예.
네.
벼에 그러면 보통 언제 치셨어요? 그때 치실 때가?
음, 팔월 이십일부터 처방했던 것 같아요.
팔월 이십일부터.
근데 그 전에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출수 전에?
네.
그럼 그때 친 건 출수 후에 친 거죠?
그렇죠.
아, 출수 전에 쳤, 줬을 때, 출수 후, 그리고 저희가 지금 쓰시는 게 보니까 다양한데 제일 많이 쓰시는 게 출수 전, 출수 후, 그리고 수확하기 한 이 주 전, 그때 좀 많이 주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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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정도면 진짜 퍼펙트 할 것 같아요.
예. 근데 사실은 뭐 가격도 좀 있기 때문에 농가분들이 좀 꺼려 하시는 부분은 확실히 있는데, 그래도 친 거하고 안 친 거하고 차이가 나기 때문에 더 수요가 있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예, 있죠. 예, 맞습니다.
이렇게 좀 벼에 수확하기 전에 논에 갔을 때 점 찍혀 있으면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
아유, 당연하죠.
<laughs> 드론으로 할 때 뭐 딱히 뭐 엉긴다던가 농약이랑 할 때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아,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예.
아, 그럼 물량은 보통 천 평당 작업하시면 물량을 얼마 정도 잡으셨어요?
그 물량을 기존에 드론 하시는 분들이 천오백 평에 뭐 팔 리터 뭐 이렇게 했었는데, 저희는 천 평에 무조건 십 리터, 어, 이상은 뿌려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드론, 예. 예. 천 평에 십 리터. 어. 거기에 살균제 하나, 살충제 하나, 엑스텐에어 하나.
엑스텐에어. 네.
어. 아직도 이쪽 지방도 이게 말씀 들어보니까 뭐 물량을 좀 적게 해서 많은 면적을 뿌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던데.
네. 아직까지도 많아요. 근데 이제 점차 추세가 천 평에 십 리터 이상을 뿌려달라.
아. 음.
대형 드론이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사장님 드론이 뭐뭐 가지고 계시죠?
아, 저는 소형부터 대형까지 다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 주로 논에 뿌릴 때, 엑스텐에 뿌릴 때는 어떤 걸로 사용하세요?
대형 드론을 뿌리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십 미터급?
예.
아, 농가분들 연락이 많이 오시겠네요.
아, 많이 오죠.
<laughs> 또 살포해달라고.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다 수확철이니까. 네.
아까 농가분들 얘기 들어보면 나달 무게도 다르다고 하시는 거 하니까 사실 뭐 데이터 낸다는 게 쉽진 않아요. 뭐 그렇게 해가지고 대표님 뭐 올해도 방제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내년도에 약 처방하실 때 이 영상들 보시면서 뭐 엑스텐에어가 아니더라도 깨씨무늬병 방제 좀 하려면 영양제랑 농약으로만 안 되니까 영양제를 같이 섞어서 좋은 거 써서 방제를 잘 하시라고 좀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